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오토바이 리뷰를 해볼게요. 자, 유행비 분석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자, 이쪽에 보시면은 나가사키 쇼타로가 있습니다. 자, 이백이십이만 오천 달러지만 할인하고 있어가지고 백삼십삼만 오천 달러예요. 아마 할인이 오늘까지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일 인승에다가 제어는 상당히 괜찮아요. 가속력이 최대치를 찍고 있고요. 그 외에 최고속도나 제동력, 마찰력도 굉장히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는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협찬을 받아서 진행을 할게요. 자, 이것이 바로 나가사키 쇼타로예요. 자, 어디 보겠습니다. 와, 이거 보시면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어요. 자, 혹시라도 포탈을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글라도스랑 느낌이 비슷해요.
You found me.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Congratulations.
자, 오토바이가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에요. 정말 이쁩니다. 일단 타볼게요. 자, 그러면은 나가사키 쇼타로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호호. 자, 일단 초반 가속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랑 오토바이랑 비교를 하면요, 솔직히 오토바이가 조금 더 편해요. 핸들링이라던가 움직임이 굉장히 날렵하게 꺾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차 같은 경우는 막 미끄러지고 제어가 안 되고 막 쓸리고 빙글빙글 돌고 그렇잖아요. 하지만 오토바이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곳으로 탁탁 꺾어서 가는 느낌이 있어요. 물론 단점이 있죠. 박으면은 날아갑니다. 그러면은 오토바이를 다시 주워서 타러 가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죠. 자, 휠리를 해볼게요. 휠리 가자! 오, 휠리 됩니다. 휠리 돼요. 어우, 근데 약간 무겁다. 다시 휠리 해봅시다. 자, 가자! 오호. 네, 휠리가 오랫동안은 지속이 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의 성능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레이스를 한번 해볼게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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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연 누가 더 빠를 것인가? 어? 헬파이어가 더 빨라요? 나가사키 쇼타로보다? 와, 우와, 말도 안 돼, 이건. 자, 직발 능력은 헬파이어한테 졌습니다. 그렇다면 듀크 오데스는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와, 역시 나가사키 쇼타로 엄청나게 빠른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강력한 듀크 오데스를 제치고서 일 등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와, 이야, 정말 엄청나게 빠르죠? 나이스 샷. 자, 여러분들 지티에이 파이브에는 오토바이 삼 대장이 있어요. 나가사키 쇼타로, 시추 하쿠초 드래그, 그리고 세 번째로 딩카 아쿠마가 있습니다. 일단 이 중에서는 나가사키 쇼타로가 가장 비싸요. 그리고 딩카 아쿠마가 가장 쌉니다. 자, 일단 성능부터 봅시다. 자, 준비하시고 가자! 가자! 와, 역시 스타트는 딩카 아쿠마가 제일 좋아요. 가속력 최고치지만 아, 약간 최고 속도에서 밀려요. 시추 하쿠초가 진짜 빠릅니다. 와, 와, 이거 믿기지가 않는데요? 자, 준비하시고 한 판 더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가자! 나이스 샷! 가자. 역시 스타트는 아쿠마가 제일 빨라요. 하지만 하쿠초가 치고 나갑니다. 와, 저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 뭐야? 어? 아니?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니? 와. 자, 여러분, 저는 약간 결과가 믿기지가 않아요. 딩크 아쿠마는 구천 달러입니다. 딩크 아쿠마의 가성비가 엄청나게 뛰어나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쿠초우가 성능이 제일 좋고, 나가사키 쇼타로는 가속력과 코너링이 좋지만 직선 레이스에선 졌어요. 자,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오토바이 타면서 근접 공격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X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양쪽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왼쪽을 누르면 왼쪽 공격, 오른쪽 버튼 누르면 오른쪽 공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사키 쇼타로는요, 간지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